은퇴는 새로운 삶의 시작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위해 주의할 점이 있다. 은퇴하고 조심해야 하는 것들을 다뤄보고자 한다. 빛나는 인생 후반기, 품격 있는 인생 조언, 노후 길잡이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새로운 기술 및 지식 습득 회피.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에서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하다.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배우거나 새로운 언어를 공부하는 등 적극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법정 정년은 만 60세이지만 실제 퇴직 연령은 49.3세이다. 법으로 정해진 정년보다 10년이나 더 일찍 퇴직한다는 것이다. 100세 시대가 코앞인데 만 60세가 되기도 전에 경제활동에서 배제된 다수는 제2의 직업을 찾기 위해 자격증을 준비하는 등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노년에도 꾸준한 경제활동을 하려면 나의 가치를 높여야 한다. 자격증을 준비하는 등 나를 위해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무기력에 빠지는 행동. 은퇴 후 나는 과연 무엇일까에 대한 회의에서부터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나이 들어가면서 오는 상실감까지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크게 받는다. 퇴직하고 나이 들어갈수록 귀찮아지는 것과 더불어 현실적으로 발생하는 상실감이 상승작용을 하며 무기력에 빠질 수 있다. 이런 무력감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우울증 등 정서적으로 갈등에 시달리게 된다. 이렇게 되면 인생 후반전은 무료하고 지루한 인생이 되고 만다. 무기력에 빠지지 않으려면 밖으로 나와 세상을 만나야 한다. 가능한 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대화를 하며 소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취미 생활을 통해 여유롭게 생활을 즐기는 것 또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무리한 체력 활동. 은퇴 후에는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리한 운동이나 체력 활동은 몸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자신의 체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고 적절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리한 체력 활동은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고강도 운동을 피하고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해야 한다.
예를 들어 걷기, 수영, 요가 등 나의 체력에 맞추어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 금융 사기와 충동 소비. 은퇴 후에는 수입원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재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 금융사기에 주의하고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며 예산을 세워 계획적으로 지출하는 것이 중요하다. 철저한 재무 계획을 통해 재정적인 안정을 유지하도록 해야 한다. 또한 은퇴 후에는 외식, 여행, 오락 등의 지출이 늘어날 수 있다. 직장 생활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갑자기 늘어난 시간을 보내기 위해 과도하게 돈을 쓸 위험이 있다. 이를 적절하게 제한하고 한도 내에서 소소하게 즐거움을 찾도록 노력해야 한다. 사회적 고립. 은퇴 후에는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 수 있다. 이는 우울증 등의 정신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친구나 가족과 자주 교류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회적 고립은 개인이 사회적 관계를 잃거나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가 줄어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는 상태를 말한다. 이는 나이가 들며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인데 특히 은퇴 후에 더 쉽게 겪게 된다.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구축하고 가족 및 친구와의 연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지역 커뮤니티나 주민 모임 등에 적극적인 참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정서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다. 건강 검진에 소홀한 것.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다. 건강 문제는 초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수록 만성질환의 위험이 증가하므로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면 심각한 질병을 제때 발견하지 못해 치료가 늦어질 수 있다. 조기에 문제를 발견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준비되지 않은 창업. 은퇴 후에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창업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하지만 이 시기일수록 철저한 계획과 준비 후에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여야 한다. 특히 소규모 신생 기업의 절반이 5년 이내에 폐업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며 정년 퇴직 이후라면 손실을 만회할 시간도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더욱 신중해야 한다.
위기가 닥쳐와도 어떻게 극복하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본도 충분히 갖추어야 하며 노후 자금까지 투자하는 것은 위험하므로 미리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창업에 임해야 한다. 불규칙한 식사와 생활 습관. 규칙적인 식사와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의 핵심이다. 불규칙한 생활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다. 자녀에게 과도한 지원. 자녀를 돕는 것은 좋지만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과도한 지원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은퇴 후에는 자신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녀가 다른 이들보다 성공하길 바라는 것은 대부분의 부모가 바라는 바이야. 자녀의 미래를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하지만 자녀에게 아낌없이 지원하다 보면 은퇴 후 노후 생활에 여유는 없어질 것이다. 금전적인 지원이 반드시 자녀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자녀를 지원하느라 정작 자신의 노후 자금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미래에 오히려 자녀에게 의존해야 할 수도 있다. 이는 자녀에게도 부담이고 나에게도 부담이다. 자녀 지원과 노후 준비 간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은퇴는 몰락이 아니다. 퇴직이나 은퇴가 없이 평생 일을 해야 한다면 그것 또한 고달픈 인생일 것이다. 은퇴의 가치와 의미를 마음속에 잘 정리하고 인생 후반전을 위해 자기의 목표를 세우고 이루어가며 건강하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누리는 것이 중요하다. 빛나는 인생 후반기, 품격 있는 인생 조언, 노후 길잡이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